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나비 소셜 컴퍼니 대표 김경희입니다. 청소년 상담사이자 장애아동 발달 재활사로 어, 나비를 운영하고 있고요. 장애 학생들의 개별 재활 치료를 주로 하고 있는 어, 재활 상담사입니다. 나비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또 하나의 트랙은 어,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이자 그 소비를 통한 경제활동의 또 다른 수익자가 되는 것이에요. 그래서 발달장애인이 서비스 이용자로서 비용을 직접 지불이 아니더라도 비용을 지불하고 그 비용은 기관의 수익이 되어 일자리를 창출해내고 그 일자리에 발달장애인이 근로자가 되어서 근로소득을 올릴 수 있게 하는 거죠. 사회가치가 담긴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가는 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